적의 공격까지 30초.
네. 자, 이번 시즌3는 이 프릭업 스튜디오에서 진행이 되는데 현장이 이 선수, 관객, 팬 여러분들, 저희 중계진들 다 소통을 할
네. 네.
네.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렇죠. 물론
저는 감회가 새로운 게 예전에 여기서 선수로 대회를 뛰었었거든요.
아, 장지수 위원이 와,
예. 그래서 여기에 이제 직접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선수 개인 캠 화면이 나와요, 앞에.
네.
선수 앞에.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장지수의 용검이 어설펐을 때 우리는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아,
아, 표정만 보고.
예.
용검을 저기서 저렇게 쓰네?
네.
예.
선수 표정에서 다 보이거든요.
<laughs> 예, 그런 재미가 있어서 여러분들도 좀 이제 직관 오시면 아마 그런 어떤 생동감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렇죠. 저 1층에서 그 팬 여러분들, 선수들 실시간으로 그 브리핑하는 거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정면으로. 자, 2세트 1라운드가 시게 됐고 WGS 아마먼트가 공격, MVP 스페이스가 수비입니다.
3탱 3힐로 거점 농성을 선택한 WGS 아마먼트.
와, 템포 보세요.
네.
그리고
부조화 걸리자마자 바로 속관했거든요.
아나제냐타와 겐지 솜브라로 그냥 계속해서 포지션 바꿔가면서 조금씩 이제 잡아먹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아, 이거는 약간 위치를 잘못 잡고 있었죠?
네, 접근 위치를 파악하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예.
힐러진이.
네.
퓨즈 선수가 너무 어이없게 잡혔습니다.
왜냐면 지금 퓨즈가 중요했던 게 겐지에게 용검, 나노 겐지를 만들기 위해서 들고 온 것도 있거든요, 분명히. 물론 아나가 많이 나온 맵이긴 하지만.
자, 가고일.
EMP와 용검이 빨리 온다면 막을 수 있는데 문제는 지금 퓨즈 선수가 아나가 아니라 루시우가 된 상황에 살아남을 수 있느냐.
네. 아, 이거는
잡혔어요.
네, 아, 뚜바.
아쉽네요. 예, 그러니까 MVP 스페이스는 두 칸을 주더라도 뚜바의 EMP 타이밍에 용검을 쓰려고 그랬거든요.
네.
야키. 이거는 내 초월 뺀 걸로 만족해도 어차피 조합을 바꿀 거여서.
야. 네, 이거는 뭐
네.
네.
쉽지 않았어요, 어차피.
자, 점령 완료.
아, 이게 퓨즈 선수가 미리 좀 머리를 써서 자리를 잡으려고 돌았던 게 아마 상대방이 반대쪽 2층으로 갈 거라고 생각해서 절묘한 위치를 생각했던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었다는 게 너무 컸어요.
네.
야키 선수 당연히 바꿨고 뚜바 선수는 EMP 때문에 들고 있고요. 쓰고 나면 브리기테가 되겠죠.
네.
그렇죠.
사실 아마 퓨즈가 거기서 안 잡혔다면 나노 용검까지 이어지면서 조금 더 긴 시간 막을 수 있는 경기였거든요. 하지만 이건 뭐 WS 아마먼트의 어떤 동선 선택이 좋았다고 보는 게 정확한 거죠.
네.
왜냐면 아나의 위치로 찌르고 나갔으니까.
뚜바 걸렸어요 지금. 그래서 원했던 타이밍 EMP 못 걸었지만 카라야 선수를 잘 포커싱해서 잡았고요.
네, 비앙카.
비앙카가 원래 그 킬 캐치 능력이 되게 좋은 디바거든요.
네.
예, 지금도 이제 빠지는 거 잘 물고 빠졌고요.
자, 정면 쪽.
그래도 그런 건 있어요. 자탄과 자폭 연계가 되는데 변수는 뚜바거든요, 이거.
네. 자, 지금
아, 만두 맞았어요.
아, 만두!
뚜바. 자, 들어가면서.
그래도 워낙에 이제 베이스 근처에서 버틸 순 있나요? 근데 플로라 터지고
네, 오베로 원슈 분노.
네, 아마먼트는 여하튼 뭐 궁을 아끼면서 다음 턴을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플로라의 메카가 터진 게 좀 다소 시간이 끌리긴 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만 금방 돌아오거든요.
네.
네, MVP는 정말 좋은 위치에서 시간 잘 끌어주면서 여기서 자탄까지 빼면 베스트인데, 먼저 들어갑니다. 해킹! 와!
야, 그러니까 요즘에 솜브라 있는 조합이 이걸 잘해야 돼요.
자.
자폭으로 진입각을 만들고 한 명 그 순간 해킹을 물면서 누궁 해킹했다는 오더 때리고 바로 이제 포커싱.
네.
이게 솜브라의 진짜 운영에서 되게 필요한 건데 MVP 스페이스가 지금 시간을 되게 잘 끌어주고 있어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템포도 지금 굉장히 빠르고 이렇게 시간을 끌어서 소리방벽과 중력자탄이 거의 다 왔어요.
그러면서 예.
지금 가골 선수 그리고 만두 선수 저 궁극기 좀 전부터 있었거든요.
네. 만두 선수 계속 들고 있어요.
야,
들어갑니다.
네.
역dive야, 역dive!
자, 초월.
자, 이렇게 되면 자탄 싸움으로 이어지겠죠?
네.
자탄자폭!
점프. 야, 퓨즈, 예, 야키.
이번 턴은 그냥 네네네 궁극기 빼는 판단을 했습니다.
네.
네.
자탄자폭 콤보가 워낙에 말끔하게 들어간 상황이라 퓨즈 선수가 소리방벽 쓰는 것보다 그냥 다음 턴을 선택했고 이제 EMP 자탄이고 반대로 WS 아마모토 이건 힐러진이 좀 잘 숨었다가 EMP 안 맞아야 돼요.
그렇죠.
예. 자, 두바 계속해서 솜브라로 경기에 임하고 있는 모습.
일부러 앞에 좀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면서 한 번에 뛰어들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거는.
네. 자, 정면 쪽.
면봉과 만두의 위치가 제일 중요한데요. 뚜바가 아마 찾아볼 거예요.
네.
근데 진입각이 너무 좋은데요?
자, 만두.
하지만 끝나고 나서 만두 만두
기다렸다가 해킹하고,
자, 자탄 들어가고.
아, EMP!
숨어있다가 썼는데 오베론 궁극기 오나요?
네, 아두바.
오나요? 98%?
자, 근데 이미 운디네도 잘렸고 지구력 싸움에서 보긴 봐야 돼요.
아, 잡혔어요.
예.
아, 이게 오베론이 썼으면 해볼만 했을 텐데 박밀이 들어가면서 잡혔는데 그래도 비앙카!
네, 체력이 얼마 없었어요, 오베로.
비앙카와 진짜 뚜바가 열일하고 있어요,
네.
네.
지금.
바빠요, 굉장히.
하지만 많이 힘든 상황인데 카라얀을 잡으면 모릅니다.
이거 비벼만 주면 오베론이 어떤 원시의 분노 올리고 비빌 수는 있거든요?
네.
그렇죠.
운디네가 초월도 있어요, 이거.
근데 비앙카가 잡히고 아, 네, 여기선 힘이 좀 빠지겠네요.
아, 잡혔어요.
자, 그래도 트레이서까지 바꿔주면서 소모전 갖고 이거 막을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밀어야 돼요, 지금!
거점!
1m 남았어요, 1m.
자, 오베론 백업, 그리고 초월까지.
네. 이렇게 되면 WGS 아마 빠져야죠. 궁극기 두 개를 상대방이 내줬으니 기다렸다가 한 번에 들어가면 됩니다.
네. 과연 어떤 선택을 할지. 자, 가고이.
MVP는 이걸 막으려면 EMP가 와야 되는데 EMP 오기 전에 팀원들이
자, 그래도 EMP 펄스가 있긴 하지만 숫자 싸움에서 많이
예, 많이 밀려요.
예, 밀렸어요.
밀렸어요.
예, 탱커가 없기 때문에.
예. 그리고 그 전에 가고일을 해킹했을 때 포커싱이 안 돼가지고,
와,
네.
예.
야끼 그래도 거점은 들어갔습니다만
야, 펄스 붙여 야키.
예, 만족하고 바꿔야죠.
예, 그렇죠.
네.
이건 바꾸려고 쓴 거라서.
네.
재미 봤으니까 이제 바꾸고.
네. 이게 마지막에 좀 급해서 초월과 원시의 분노가 동시에 빠진 게 조금 컸습니다. 그게 아니었다면 해볼만 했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네, 중요할 때는 펠리칸이 잘했죠, 이거는.
네. 자, 두 점을 확보를 하고 있는 WGS 아마먼트. 자, 두바.
아, 근데 두바는 진짜
아, 좋아요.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요, 두바.
예, 솜브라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상대가 뛰어드는 타이밍이 그때 나타나서 뒤를 물어버리니까 젠야타 입장에서 너무 짜증나는 거죠, 지금.
예. 그렇죠. 예, 마치 자신의 솜브라인 것처럼.
이 카라얀 선수의 원시의 분노가 지금 계속해서 타이밍이 안 맞아서 팀원들이 전멸할 때 켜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도 답답했는데 라인하르트로 교체했어요.
네. 자, 이렇게 선수 계속해서 오베론 선수와 호흡을 맞춰주고 있고.
이거 지금 MVP는 뒤로 자폭 떨구면 이석 쓰고 들어가도 돼요. 그죠? 이렇게 자폭 떨고 이석 쓰고 들어가면 뒤가 물릴 수밖에 없는 상황.
자, 떨어지고. 네.
자탄은 초월로 견디고
그러니까 요즘에
야, 이게 정말
대지분쇄도
진짜 예,
예.
있어서
자폭을 진입각으로 잘 써야 되는데 비앙카가 좋네요, 이런 게.
그러니까요, 예. 네. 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그런 플레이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탄 턴을 너무나 이쁘게 잘 넘겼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야키의 자탄이 더 빠른 상황에서 이게 마지막 한타가 되거든요. 이걸 역전하려면 카라얀 선수가 대지분쇄를 잘 찍어야 되는데 과연 그 합이 나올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베론 선수와 카라얀 선수가 대지의 분쇄 모두 보유를 하게 됐습니다.
네, 가고일의 자탄도 꽤나 멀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제 그 약기의 그 자탄만 잘 들어가면 넘기는 거거든요, 이거.
아, 오히려
아! 오베론.
소리방벽은 잘 카운터로 올라가긴 했는데 이미 한 명이 잡힌 상황이라서 박밀 대지분쇄 못하는 게 커요. 펠리칸이 없기 때문에.
네. 자, 대지의 분쇄 들어갔습니다만.
자,
네, 그래도 잘 눕히면서
근데 잘 접었는데요, 이거. 근데
자, 보였어요? 아, 떨어지네요.
자, 가고일이 큰 거 하나
MVP 스페이스.
네. 아,
네.
해줬습니다.
이거는 과감하게 잘 넣었어요.
야, 오히려
카라얀도 브리기테가 없는데 대지분쇄 쓰면서 시간 잘 벌어줬고, 그래도 문제는 이번 턴 자탄과 좀 있으면 자폭까지 올라오는 상황입니다.
예. 야, 한 번에 가골 선수의 자타 활약이 있었습니다만, 자, 마지막 석점째를 향해서
이건 먹어줘야 돼요.
네.
자, 일단 초월까지 받기 때문에 디바이스 보고 써야죠.
아, 자탄 자폭!
제야키 자탄 들어갔는데 화면 그렇죠?
아,
완벽하게 들어갔어요.
야,
예.
완벽하게
이렇게 면봉 선수와 카라얀 선수를 데려가네요.
보시지.
예. 망치는 되게 뻘쭘했지만 그래도 숫자 싸움에서 이겼어요.
네. 네. 네.
밀쳐내는 거 좋고, 예,
정리하는 그림이죠.
네, 정리가 되는 그림입니다.
정리했어요.
추가 시간 이렇게 지나가면서 1세트 눈반의 1라운드 두 점에 만족을 해야 했던 WGS 아마먼트였습니다.
일단 MVP 스페이스가 자신감이 붙은 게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과감하게 들어가고 사실 자폭을 뒤쪽에 날리고 들어가는 전술 자체가 자신감이 있어야 나올 수 있는 전술이거든요. 타이밍도 잘 잡아야 되고 이게 자탄같이 사실 완벽하게 이길 수 있다라는 확신이 없는 전술이다 보니까
네.
그렇죠.
정말 이건 팀적으로 누군가가 자신감 있게 콜해야 되는데 그런 게 지금 잘 풀리고 있어서 MVP 스페이스의 좋은 수비력을 지금 볼 수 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연습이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폭으로 상대편을 의식하게 만들 그 순간 이성 올리면서 박멸 때리고 한 명을 솎아내는 작전인데 그런 플레이가 잘 나왔다는 거죠.
네.
중요할 때마다.
그렇죠. 정말 그 수많은 연습량이 느껴지는 MVP 스페이스의 수비에서의 모습이었습니다. 과연 공격에서는 또 어떤 다른 모습을 보여줄지. 자, 일단은 WGS 아마먼트가 마지막 거점 확보하지 못한 채 두 점을 가져가는데 만족을 해서 1라운드 경기 내용이었고, 자, 이제 양팀 공수 전환하면서 MVP 스페이스가 공격, WGS 아마먼트가 수비를 하겠습니다. 딱 여기까지 이 위치.
지금 WGS 아마먼트는 불안한 요소가 카라얀과 그 딜러 그리고 이제 지원가들의 호흡이 좀 안 맞아요.
네.
그렇죠.
타이밍이 좀 다르다 보니까 오베로는 오히려 이제 많은 이제 궁계지를 모으는 반면에 이쪽은 이제 카라얀이 번번이 녹는 그림들이 있었기 때문에요.
그렇네요. 예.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대비를 좀 하고 많은 대화를 해야 됩니다.
네.
이게 보통 먼저 들어가는 그런 팀이었는데 템포를 한번 뺏기다 보니까 카라얀 선수가 궁 뜨는 사이에 뭐 해킹당해서 포커싱 당하고 이런 그림이 좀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힐러진은 좀 단단하게 버티고 플로라 선수가 EMP를 돌려야 되는 조합으로 바꿨는데 야키 선수가 겐지라서 이거는 붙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렇죠.
나쁘지 않은 픽이 됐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만큼 뚜바가 예, 수비 때 굉장히 좀 상대를 껄끄럽게 했죠.
예, EMP도 EMP인데 해킹 이후에 포커싱이 정말 매서웠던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아마
맞아요.
예.
카라얀 선수가 골치 좀 아팠을 거예요.
자, 위치 브리핑 됐습니다.
예,
네.
이게 지금 이제 약게 바꾸겠죠.
바꾸겠죠.
그렇죠.
예, 파라 가야죠.
파라.
이게 사실 수비 조합에서 저래서 극단적인 조합을 꺼내면 좀 많이 힘든데 이거는 근데 힘들더라도 만두 선수와 면봉 선수가 조금씩 파르시를 좀 견제해주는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야키가 돌아 들어가서 2층 밀어내면서 프리 딜 나오면 거점으로 들어오다가 이거 다 잘려요.
네. 자, 포격 시작됐어요. 야키.
자, 이거 2층 밀리죠.
네.
밀리고 여기서 계속 이제 포격하면은
그렇죠.
떨어지면, 네.
결국에 이제 젠야타의 딜량으로 근근히 버텨줘야 되는 건데 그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 건물을 끼고 이제 거점에 들어오는 적들만 때려줄 거라서 이걸 견디려면은 나무 강화제가 빨리 돌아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뒤가 안 보이죠? 뒤에 뚜바가 지금 아마 지원가들을 물고 있을 거예요. 뚜바가. 그러면 이제 파라를 또 놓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가고리 선수가 계속해서 파르시 견제하려고 하는데 이게 안 알아서 덕분에 일단 버티고 나노 강화제도 빨리빨리 돌고 있어요. 근데
와, 뭐죠 이거?
아.
아, 이거 컸어요.
야, 콜 듣자마자 돌려서 때렸어요.
그렇죠.
나노 강화제는 왔는데 문제는 EMP도 왔다는 거. 뚜바 거의 다 왔습니다.
예.
자, 발키리 올리고 이거 EMP 맞으면 버티기 어렵죠?
위치 변화기 던지고 EMP!
야, 두바.
아, 눈에까지 젠야타를 제대로 물었네요.
그렇죠.
네.
뚜바는 잡혔지만 초월 있는 젠야타를 잡았기 때문에
그렇죠.
아나 만두까지 떨어지고.
야끼도 지금 사실 뭐 포화 써도 되거든요. 어차피 이 파르시로 끝까지 갈 건 아니라서.
예. 근데 야키는 사실 지금 당장 미국에 가도 파라는 안 밀려요.
아, 이게 EMP 플로라 선수가 이제 EMP를 못 쓰고 잡혔잖아요. 못 채우고 잡혔기 때문에 EMP가 남아있는 상황이라 한 턴 더 갑니다.
네.
이러면 야끼
네.
그렇죠.
선수는 싱글벙글 하죠. 그냥 뚜바가 가고일 해킹한 다음에 깜짝 포화 써야겠다 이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예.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그 두바이의 움직임에서 느꼈던 건 젠야타를 정확히 노리고 들어갔잖아요.
아, 걸렸어요 또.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이해도거든요.
자, 플로라.
아, 이게 해킹하자니 너무 멀고 저기다 EMP 쓰자니 아깝고.
그렇죠. 굉장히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아까 본인이 뒤돌다가 야키에게 잡혔던 장면이 머릿속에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 공격적으로 하기 어려운 거고, 그러다 보면 이게 솜브라의 장점이 사라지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뒤쪽에 있었는데 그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랐거든요, 야키 선수.
자, 그래도 해킹하고 EMP 때리고 잘 잡았어요.
자, 야키. 어렵습니다. 견제하기 굉장히 까다로워요, 지금.
플로라가 솜브라를 빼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지금 빼러 가기엔 또 이 지형을 또 포기하기엔 또 아까워서 일단은 계속 씁니다. 근데 이번 턴이 문제예요.
자, 그렇죠.
힐러공을 다 쓴 상황이기 때문에 이
예. 그러니까 이번 턴은 이렇게 진행됐을 경우에 다음 턴도 애매해질 수가 있거든요.
뒷라인 다이브 먼저 잘 들어왔는데
네, 바로 뺄 수밖에 없고.
네.
네, 부활이 있죠.
카라야.
사실 이제 메르시가 잘 안 나와서 모두가 부활의 존재를 잊고 있는데 힘들게 들어가도 부활 한 번이 있어요.
<laughs> 그렇네요, 예. 예, 한 명 살릴 수가 있어요.
네, 그냥 과감한 1인궁.
사실 뭐 앞라인만 녹여내도 야키가 딜하기 되게 편해지니까.
그렇죠.
네.
화물을 밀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보기에 여기서 안 바꾸면은 2점까지 쉽게 줄 수도 있습니다. 플로라가 지금 고민이 많을 텐데,
자, 플로라. 네.
지금 빼야 돼요.
예, 이 솜브라를 안 빼면 이거 영원히 프리 딜이거든요.
예. 근데 지금 와서 뭐 맥크리 같은 영웅을 들기에도 좋은 위치를 이미 야키 선수가 먹은 상황이라서 그냥 가서 EMP 한번 노려보겠다 이건데, 이거 들어올 때 깜짝 포화 조심해야 됩니다.
아, 예, 그렇죠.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이거는
자,
가고일이 잘
자,
야키 선수의 포화.
봤지만
그렇죠. 왜냐면 뒤에서 지금 비앙카가 대놓고 케어를 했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결국에 파라를 못 막아요.
아, 정리가 되네요.
가고일이 막는 걸 뒤에서 뚜바가 해킹했어요.
자, 그래도 EMP까지 끌고 왔어요, 플로라.
네.
EMP에 지금 초월이라 이건 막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펠리칸이 잡히면 네, 면봉.
자, 오메론. 야, 이거 잡아내요.
아, 잡히고 상황 애매한데 이게 메르시가 이럴 때 정말 정말 든든하죠.
자, 근데 이럴 때 또 그 영웅.
야, 들어왔어요.
아,
예, 무섭게 들어온 또 그 영웅이 있다 보면,
예. 네. <laughs>
야, 엄청 난전인데 결국에 EMP.
EMP까지.
예, 그 영웅.
야, MVP 스페이스. 아, 야키 선수.
난전에서는 둠피스트예요.
예.
속도도 빨라요, 심지어.
정말 다양한 활용 가치를 갖고 있는 야키 선수.
예, 적재적소.
와.
왜냐면 야키가 인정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 영웅풀이 넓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딱 그 힘싸움에서 지금은 둔피로 싹 정리를 했었던 야키.
네, 그리고
네, 난전에서는 둔피.
네.
재미 다 보고 딱 바꾸고, 근데 플로라 선수는 계속해서 솜브라를 쓰고 있는데, 물론 솜브라 많이 하던 선수긴 하지만 이게 싸움을 길게 보면 야키 선수의 자탄이 분명히 언젠간 거슬릴 거거든요.
네.
자, 초월 비벼주고 판단 좋았어요 지금 운디네.
아, 잘
자, 소리방벽
오, 야.
날렸어요. 아.
빠져나가면서 예.
그래도 지금의 어떤 만두의 센스 있는 플레이 한번 나왔네요.
네.
그렇죠. 타이밍 잘 맞추면서 소리방벽.
일단 밀고 들어오는 타이밍에 잘 잡아내서 막았고, 이번 턴에 EMP 쓰면은 노려볼 만하죠.
네.
이번 턴도.
근데 지금 플레이에서 뭘 느꼈냐면 MVP 스페이스는 결국에 시간이 많다 우리는. 그러니까 계속 공격적으로 궁 모으는 작업을 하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면 중력자탄 이후에 어떤 힐 밴을 위해서 운디네가 또 아나를 바꿔줬기 때문에요.
네.
상황을 많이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건 가골 선수가 자탄 싸움 후에 자리아를 들면서 디바가 없어졌어요. 야키 선수 쓰기만 하면 들어갑니다.
네.
이거는.
자, 가골 선수 이제 모으기 시작했고.
EMP 이거는 근데 사실 맞을 거 맞은 거라 보시면 돼요.
예, 맞아 준 거 맞아 준 거 빼잖아요 바로. 그래, EMP 뺐고 빼자. 집결도 빠졌고.
그러고 아, 야, 야키 선수 잡히긴 했지만 궁극기를 많이 채워서 이번 턴 정말
네.
네.
위험합니다. 이거 힐 밴 노리려고 운디나 선수가 안 넣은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자탄 1 밴 굳이 자폭으로 연계하지 않아도 오베론의 망치질과 추가적인 딜링으로 잡겠다는 생각이어서 여기서 아마먼트가 진짜 공격적으로 해야 돼요.
네. 그렇죠.
네, 아, 이게 사실 이쯤에서 그냥 디바 넣어서 변수라도 넣어보는 게 어떤가 싶은데 그냥 계속해서 EMP 믿고 가고, 이거는 아, 네, 힐
이번에 이건 EMP 오기 전에 뚫릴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밴을 막을 매트릭스도 없어서 그냥 쓰면 맞고, 아, 근데
들어가요. 자, 야키 들어가요.
너무
힐 밴?
자, 사탄.
프리해요. 자, 그리고 한 명 솎아내고 해킹.
근데 힐 밴이 지금 막혔어요.
지금.
방벽에.
네.
너무 급하게 쓰는 바람에
야, 근데 이렇게 되면 MVP 스페이스가 이게 치명적인 실수 때문에.
와, 좋았는데.
네.
힐 밴을 방벽 앞에 던져버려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이제 운디네가 뭘 생각했냐면 그래 디바도 없으니까 나의 힐 밴은 100%구나.
네.
그리고 너무 그냥 정면으로 던졌어요.
네. 아, 굉장히 천금 같은 그런 기회를 한번 놓치는군요, MVP 스페이스.
네.
아니 운디네가 이런 실수를 하나요?
그러면 이제 EMP 자탄이 사실 비앙카 선수한테 EMP 맞추면 자탄은 그냥 들어가거든.
네.
힐러공도 없어서 지금 이거 답은 오베론이 먼저 대지분쇄인데,
근데 문제는 EMP잖아요. 자, 그래도 펠리칸 잡았고 자탄이 어디에?
근데 자탄에
어? 아, 아마먼트가 더 큰 실수를 하나요 이거.
이야, 뒤쪽에 떨어지면서, 예.
다 잡은 물고기였는데요.
자탄에 펠리칸 선수가 이제 잡힌 그 시체만 굴러다니고 있었는데,
그러네요. 화물 뒤쪽에.
아니 이게 이게 이렇게 되네요.
예.
아, 위치가 이렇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못 밟았어요.
야.
밀어내는군요, MVP 스페이스.